있으신가요? 약속은 어기고 글은 남기셨겠다 이 사람이 정말 무슨 일이 있으신가요? 이런 개귀의 비루를 털어먹을 인간 같으니 어디 아프구 건가 해서 까치 폐바닷 같은 실속 없는 인간 같으니 설마 제이난장맞을 인간 멀리서 <목소리> 그냥 가버린 건가? 내가 그이한테 질문을 던지는더 이상 아니지? 옳고 그름은 따져야 하지 않겠어? 정확히 8시부터 2시까지 한 번도 차를 뜨지 않고 나타나지 않은건 당신이면서 공급 시간까지 기다렸습니다. 사내답게 됩니다 통금 음, 음, 시간 아시다 서림 앞에 연희전문학교가 둘인가 보죠. 연희전문 아. <laughs> 언제적 이야기하시는지 조선시대 에 있을 법한 말씀을 하시네요. 어? 조선에다고조선에는니 뭐, 고조 조선? 이 사람 다 고조 트습니까 고조선? 이사람운 카트 날날 같은, 날 같은 날, 시간 같날 장소에 있었날면 내가 당신을 카로운 카트 날카로운 을트날카로그 카트 날카로지 카트 날카로운 카 이 선생은 애초부터 날 만날 생각이 없었나 봅니다. 제 말이 그겁니다. <laughs>